그러면 마지막으로 붓다빠라스님께 의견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명상 혹은 이 수행이 앞으로 어떤 흐름으로 진행될지 고견 부탁드리겠습니다.
둘러서 이야기할까요? 직설적으로 이야기할까요?
스님 스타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아, 그럼 요 판 깨낀데. 예, 제 스타일대로 하지요. 춘향가 판소리 춘향가를 남아프리카 케이프타운 대학에서 전공을 했다라고 하면 그게 좀 정상적으로 안 될 건 아닙니다. 안 될 건 아닌데 그게 좀 괜찮게 들립니까? 뭐가 조금 이상하게 들립니까? 저는 좀 이상하더만요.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만약에 명상을 하버드 대학에서 전공을 했거나 명상을 옥스퍼드 대학에서 전공을 했다면 이상하게 안 들립니까? 저는 이상하게 들렸습니다. 처음에. 제가 바라보는 지점이 바로 요 지점입니다. 지금 조계종은 명상 콘텐츠를 개발해서 인류의 자유와 진보에 기여하겠다 하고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처음에 미국에서 mindfulness를 동남아 스님들한테 배워가지고 가가지고 기가 막히게 콘텐츠를 만들었고 세계 상품에 성공을 했었죠. 그러는 과정에서 슬로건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는 종교성을 탈피하고 세속주의를 추구한다. 근데 그 말의 핵심 키워드는 명상을 교환가치, 즉 상품화시키겠다라는 말의 다른 표현이었습니다. 그냥 수행만 하면 되지, 수행한다고 해서 불교 믿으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거기에 종교성을 배제한다는 둥, 세속주의로 추구한다는 둥 이런 수식어가 들어갈 이유가 없습니다. 그냥 필요한 거 갖다 쓰면 되는 거죠. 그런데 굳이 그런 표현을 쓴다는 말은 분명히 지향하는 의도가 있었던 거죠. 그 의도는 제가 짐작하기에 상품화였습니다. 그리고 mindfulness는 그 방향으로 급격하게 옮겨가고 있죠. 그런데 대중화되는 측면도 분명히 있고 또 많은 사람들, 정신적으로 불편했던 많은 사람들이 그 프로그램을 통해 갖고 혜택을 입은 것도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런데 수행의 주류라고 하는 그 한국 불교 또는 미얀마 불교가 미국에서 대중화시킨 프로그램을 그걸 가지고 다시 한국 사회에 접목을 하겠다. 이거는 처음부터 방향이 잘못되어 버렸던 거죠. 다르게 표현을 하면 알아차림 하나만 가지고도 이걸 세계 상품으로 성공을 했는데, 만약 마음 근육 탄력성이라든지 마음 에너지라든지 마음 압력이라든지 이런 쪽까지도 확장을 시킬 수 있다면 기가 막힌 거죠. 다른 표현을 빌리면 정말 한국 불교가 세계 불교를 리드해 갈 수 있고 조계종이 전 세계 명상 분야를 리드해 나갈 수 있는 거죠. 그런데 만약 mindfulness 기반으로 프로그램을 하게 되면 그 시장이 축소돼 빈다는 거죠. 한 15년 정도 됐던가요? 뉴질랜드 케리케리에 조그마한 소도시입니다. 한 2만 명 정도 사는 소도시인데 맥도날드가 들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전 시민들이 막을 수는 없으니까 합의를 한 게 뭐였느냐 하면, 이 건강한 도시에 패스트푸드가 들어와서 우리의 질을 낮춘다. 그러니 시 외곽에 설치하세요. 이래갖고 시 외곽에다가 만들었다 카이. 우리는 사찰 음식이 건강한 음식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근데 만약 수행도 패스트푸드 형식이 되어버리면 건강한 수행이 편리해서 좋기는 하지만 건강하지 못한 수행으로도 갈 수 있습니다. 이 지점을 정확하게 통찰할 필요가 있죠. 그러니 최근에 국내도 번역됐을걸요. Mac Mindfulness라고 해서 현재 미국을 중심으로 전개되는 명상은 맥도날드 방식의 패스트푸드 명상이다. 이게 건강한 명상으로 옮겨가야 된다라고 하죠. 우리는 사찰 음식이 건강한 음식이라고 알고 있죠. 부처님이 창안했던 요 수행, 특히 제7번 정념, 이거는 금강경의 수행법이기도 합니다. 금강경의 수행 기술이 사티 수행이에요. 그러니 이 건강한 수행 기술을 가지고 정말 그 분야의 전문가들을 통해서 좋은 프로그램들을 만든다면 물론 미국 사람들이, 서양 사람들이 이룩한 성과는 대단합니다. 그걸 수용하고 그 바탕 위에 정말 그 사람들에게 영감을 줬던 부처님의 수행 이론과 기술을 다시 우리 사회에서 조계종이 또는 한국이 이걸 할 수 있다면 저는 정말 인류의 진보와 자유에 크게 기여한다고 생각합니다. 간단합니다. 세상의 룰은 살아보니까 하나도만요. 내 걸 홍보하러 가려고 하면 홍보비가 들고 상대방이 필요로 하는 걸 제공해주면 돈을 받습니다. 오늘날 전 지구 차원에서 명상 문화가 보급됐던 거는 불교가 한 일이 아닙니다. 그만큼 명상이 필요한 사람들이 많았다는 거죠. 그리고 그분들이 자발적으로 이 문화를 만든 거예요. 불교에서 갖고 가가지고. 그런데 그 사람들은 전문가가 아니에요. 일종의 뭐라 그럴까요? 평론가에 더 가깝다고 해야 될까요? 그러다 보니까 기가 막히게 디자인은 했는데 핵심 기술들이 어떻게 설명을 하고 기술을 걸어야 되는지에 대한 이해도가 좀 떨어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세계적인 상품을 만들어냈지 않습니까? 이제 우리가 정말 한마음 내려놓고 그런 전문가들을 통해서, 수행의 전문가들을 통해 가지고 정말 건강한 명상, 정말 우리들의 삶에 도움되는 그런 명상을 만들어낸다면 또 다른 새로운 길이 열릴 거라고 봅니다. 스스로 자기 문제를 해결하지 못해서 전문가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분들이 한 20%란다면 자기 스스로 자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사람들은 70, 80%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을 위한 건강한 사람들이 더 건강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프로그램을 만들어낼 수 있다면 이거는 예방의학적 차원에서 기가 막힌 거죠. 그리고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명상 분야에 계시는 분들은 이 지점을 조금 한 발 물러나서 살펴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국의 명상도 이렇게 흘러갔으면 싶습니다. 그 물꼬를 저희들이 한번 열어보려고 고민은 하는데 역량이 많이 부족하죠. 예, 여기까지.
예, 말씀 감사합니다. 오늘 강연 및 명상 토크 패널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